안녕하세요. 원숭이 뉴스입니다. 트로트 핫스타 장민호, 이찬원이 민원만족 콘서트로 팬들에게 특별한 추억을 선사할 전망입니다. 장민호와 이찬원의 콘서트 민원만족은 오는 오월 육일, 팔일 잠실 실내체육관에서 이틀간 진행되는데요. 민원만족의 티켓은 오는 십일일과 십이일 오후 두 시 인터파크를 통해 단독 판매됩니다. 앞서 장민호와 이찬원은 각자 단독 콘서트, 드라마, 찬스타임을 통해 전국 각지의 팬들을 만났는데요. 두 사람은 각 지역 공연에서 전석 매진을 기록하는 등 뜨거운 티켓 파워를 과시한 바 있습니다. 이에 민원만족으로 뭉친 두 사람의 콘서트에 치열한 티켓 전쟁 또한 예상되는데요. 민원만족은 보석 같은 감성의 노래들, 솔직담백한 이야기들이 있는 쌍방소통 콘서트로 함께라서 더 좋은 두 남자의 이야기와 일상을 더욱 특별하게 만드는 두 남자의 마술이 펼쳐질 예정입니다. 장민호와 이찬원은 이번 공연을 통해 그동안 발표했던 곡들을 아낌없이 보여주는 것은 물론 다양한 레퍼토리를 선보이며 풍성한 공연으로 관객들에게 잊을 수 없는 추억을 선사할 계획입니다. 한편 이천이십이 장민호 이찬원 콘서트 민원만족은 오는 십일일에 오월 육일 이 회차 공연의 티켓을, 십이일에는 오월 팔일 이 회차 공연의 티켓을 오픈합니다. 민트님들과 찬스님들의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을 잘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살짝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